경고, 본 영상에는 애니메이션 나는 모든 것을 패리한다, 역착각의 세계 최강은 모험가가 되고 싶다에 대한 스포일러가 한 번에 1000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시청 주의하시고 스포 꺼저맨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자, 이번 작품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난 언제고 사이다가 터진다는 보장만 있으면 고구마를 뒤질 때까지 처먹어도 오히려 좋아, 이런 분들께 적극 추천. 바로 시작할게요. 자, 도입부 설정 아주 흔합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고 병든 엄마 간호에 여념이 없는 주인공. 매일매일 참 힘겹지만 이 친구에겐 꿈이 있는데요.
仲間のために剣を振る悪を倒す。
생전에 아버지가 들려준 모험가 이야기가 개멋있어 보여서 나중에 나는 야인이 되겠다는 장래희망을 품고 살죠. 그러던 어느 날 병세가 심각해진 엄마가 결국 하늘나라에 가시고 12살 나이로 강제 홀로서기 돌입한 주인공. 슬픔을 이겨내고 조금 이르지만 모험가가 되기 위해 도시로 향하는데,
야 임마, 여기가 학교인 줄 알아? 미친놈이 존나 빠져가지고 가서 엄마한테 효도나 해 이 새끼야.
엄마 돌아가셨는데요?
아 씨발 미안.
탈룰라를 해버린 게 미안했던 어른이 소원대로 훈련소에 입대를 시켜주며 잘 된 거 맞나?
그래, 군대 가면 밥도 주고 옷도 주긴 한다.
어쨌거나 꿈에도 그리던 모험가가 되기 위해 훈련소에서 열심히 족뱅이를 치는 주인공. 그런데 3개월 훈련 기간을 소화하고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으니, 네, 이 세계관은 재능빨이 정말 중요해서 반복 훈련을 하다 보면 스킬이 저절로 생기는데요. 재능 없는 스킬은 아무리 훈련을 해도 스킬이 허접한 거밖에 안 생긴다고 합니다.
これ以上は君の時間を無駄にする。
努力は認めるが、
각 3개월씩 총 6개 직업 18개월간 개빡센 훈련을 거친 결과
ここまでで覚えたのはパリーのみ。
정말 재능이라곤 쥐뿔도 없다는 걸 확인하죠. 그나저나 이 새끼가 18개월이나 놀고 먹을 돈이 있을 것 같진 않고, 이거 아무리 봐도 숙식 제공 전액 국비 지원인데 이 세계 교육 복지 미쳐버렸구연. 아무튼 각 직업별로 최하급 스킬 하나씩만 띡 생겨난 상태, 개같은 상황에 좌절할 법도 하건만 주인공에겐 나름 특별한 재능이 있습니다.
もっともっと努力して訓練するしかない。
EX급 메타인지로 빠르게 자기 객관화 성공, 그나마 습득한 기본 스킬 parry만 미친듯이 파고들기를 무려 14년.
千本の木剣を弾けるよ。
1000개, 말이 1000개지 솔직히 이거 상상이 되십니까? 1대2로 싸워서 이겨도 개잘 친다고 인정받을 마당에 공격이 1000개 날라와도 한 번에 다 튕겨낸다. 이거는 솔직히 거의 1인 군대 수준이죠? 어쨌거나 그래도 이만하면 좀 낫지 않나 싶어진 주인공. 모험가 될 방법 진짜 없나 딜을 치러 가는데,
認定条件が有用スキルがあるってことだ。お前にはそれがない。
안된다 소리 듣고 포기할 거면 14년 동안 하나만 파고든 근성이 아깝죠. 주인공은 결국 F랭크 모험가, 실질적으로는 모험가로 인정도 못 받는 개잡부 인생을 선택하고 매일매일 인력사무소 나가듯 별의별 자잘한 의뢰와 막노동으로 살아갑니다. 그 와중에도 parry 연습을 매일 거르지 않은 건 물론이었죠. 자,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개잡부를 뛰고 일당을 챙기다가 듣게 된 구조 요청. 기본적으로 남 돕기 좋아하는 성격에 이건 못 참지. 황급히 달려가 보는데,
でかい牛。
왕년에 올림포스 가디언 좀 봤다 하시는 분이라면 다들 아실 괴물 미노타우로스가 어째서인지 도시 한 구석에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딱 봐도 높으신 분인 흰붕이를 호위하다가 기사 아저씨들이 대거 인수분해 당하고 준내 쫄리긴 하는데 모르겠다, 일단 닭돌!
대충 아무 검이나 집어들고 만렙을 넘어 거의 입신의 경지에 접어든 페리로 얼핏 보기엔 이 괴물과 대등하게 1대1 맞다이를 뜨기 시작하죠.
이 와중에 흰붕이는 스턴 걸려서 바람 요소가 돼 있습니다.
아무튼 버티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대로는 어차피 이 소대가리를 잡을 방법이 없구연. 무기 내구도가 후달려서 주인공까지 뒤지게 생겼는데
弱い人たちのために剣を振るって悪を倒す。
누가 야인이 될 거라는 놈 아니랄까봐 비겁하게 아버지 버프를 쓰며 초딩반사 장렬, Parry로 충견한 무기가 소머리에게 지팔직곤 엔딩을 선사하죠. 모르는 사람이 보기엔 그냥 기본기만 써갖고 1대1로 괴물을 잡은 개멋있는 상황. 당연히 다음날부터 주인공은
顔出さねえもんだからよ。
今朝のドブさらいを済ませてきた。
똑같이 개잡부에 여념이 없습니다. 성격상 그저 다른 사람 돕기 좋아하다 보니 보상이고 뭐고 그냥 흰붕이를 쿨하게 놓고 온다 했기 때문이죠. 다만
見つけました。やっと。
어찌어찌 주인공을 찾아온 흰붕이 대뜸 은혜를 갚고 싶다며 자기 집으로 끌고 가는데 집 분위기가 어째 좀 심상치 않습니다.
本当に広い家だ。
그냥 큰 집 정도로 퉁치고 넘어갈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나 달라 곧이어 만나게 된 흰붕이의 아빠는 <laughs> 아니 씨, 이거 아무리 봐도 왕이잖아. 물론 당연히 주인공답게 이 새끼는 조금 더 눈치채지 못하죠. 따라서
礼を言わせてくれ。
그래도 왕인데 고개 빳빳하게 들고 악수를 하질 않나.
何でもないことだ。
반말은 뭐 기본입니다. 슬슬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새끼 이거 산에 처박혀갖고 수련만 해서 그런가 상식이라는 게 좀 심각하게 없어요. 사실 그게 본작의 개그 포인트긴 합니다.
개그 포인트인지 고구마 포인트인지.
아이 어쨌든 소탈한 성격상 일체의 보상을 거절하고 집에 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잘라는 주인공인데
これなどでどうだ。
검이라기엔 너무도 크고 두껍고 무거운 것을 보상으로 내줍니다. 왕이 젊을 적에 우연히 습득한 정체불명의 검인데 딴 건 몰라도 내구도만큼은 진짜 끝장난다고 설명하죠. 내구도란 말에 솔깃하는 주인공, 그야말로 맞춤 무기, 호랑이가 날개를 얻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 가지 짚고 갈 게 있는데 그럼 얘는 그저 Parry 마스터랑 개딱딱한 무기빨로 때우는 애냐?
もうお帰りかい、英雄様。
마침 흥미가 돋아서 시비를 걸어오는 주붕이는 창술 1황이라고 쓰고 전투력 측정기라고 읽는 친구죠. 어쨌거나 스파링을 해보니 평타 한 번 안 치고 피하기만 하는데 아까 주인공이 심각한 상식결여 인간이란 거 보셨죠?
아, 이 새끼 이거 창술 1왕이라며 이거 봐주는 거겠지?
요따위 착각을 하고 한 놈은 피하기만 한 놈은 원치 않은 헛방질만 끝까지 하게 됩니다. 전력을 다한 초필살기를 피해놓고도 를 끝까지 반복하는 무한 고구마 세리.
이 새끼 봐주는 거겠지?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뭐다? 주인공은 공격 스킬만 없다 뿐 기본 스탯이 미쳐 돌아간다.
びっくりするほど汚れが落ちるぞ。
다음 전개 넘어갑시다. 거의 전설급 업적을 찍었지만 일단은 F랭크이기 때문에 국가권력급 무기로 하수구 청소나 하고 있는 주인공. 자, 이게 왜 이런 건가? 이 나라 법에 의하면 일정 수준 이상의 스킬 보유 여부에 따라 모험가 랭크를 책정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기본 힐만 갖고는 힐러로 인정 못 받고 고급 힐, 해독 뭐 이런 게 있어야 된다 이거요.
주인공 같은 스탯발 타입은 전례가 없기 때문에 이대로는 평생 가봐야 F랭크 개잡부밖에 못한단 말씀. 아무리 긍정 마인드라도 슬슬 답답하다 싶은데
突然すみません。私を従者にしていただきたいのです。
이때 흰붕이가 찾아와서 나랑 파티 맺읍시다를 제안. 따지고 보면 얘도 공주님인데 어지간히 파이팅 넘치네요. 암튼 공주님 흰붕이는 랭크가 꽤 있다 보니 파티를 맺게 되면 몹을 썰어제끼는 임무도 웬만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주인공은 당연히 승낙하고 최초의 정식 사냥을 나가죠. 1스테이지답게 퀘스트 몹은 고블린. 그런데
あれがゴブリン。
뭔가 그 얼굴이나 피부 같은 것만 보면 고블린이 맞는 것도 같은데 bulk up이 좀 심하게 많이 됐는데요?
헬창인가?
물론 그렇다고 결과가 바뀌진 않습니다. 안 그래도 스탯이 미쳐 돌아가는 주인공인데 졸업급 무기까지 들었으니 때리는 놈은 데미지가 1도 안 들어가서 답답하고 막는 놈은 데미지 줄 방법이 없어서 답답하죠. 그렇다면은 뭐 웅장이 가슴에 지는 엄대엄이란 거냐? 그럴 리가요.
ウィンドブラス
추진력을 얻기 위해 흰붕이의 마법을 일부러 등짝에 쳐맞고 미칠 듯한 스피드로 헬창 고블린에게 직진, 리듬과 파워, 집중력이 결합된 RPG 일격을 먹입니다. 딱 봐도 여기가 약점이요 하는 보석을 떼내고 나자 곧장 스턴에 걸려서 너무 좋아하는 헬창 고블린.
なるべく苦しませずにやっ。
ト。エルフレア。
이어지는 마법 찜질에 불쌍한 헬창은 한줌 잿더미가 되고 말죠.
근데 고통스럽지 않게 보내라더니 제일 고통스러운 불로다가 지져버리네.
어쨌든 이로써 첫 번째 사냥 퀘스트를 무사히 해결, 주인공은 본격적인 모험가의 길에 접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점 한 가지 의문점, 미노타우로스도 그렇고 방금 헬창 고블린도 그렇고 어째서 주인공 근처에 자꾸 비정상적으로 센 놈들이 튀어나올까? 자, 이 의문에 대한 해답은 정주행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여기서 끝내면 너무 아쉬우니까 대충 나위무키 수준으로 약스포 좀 해보죠. 일단 센 놈들이 자꾸 튀어나오는 거 당연히 악당놈들 짓이겠죠. 그 다음에 사실 이 시점 주인공의 주력 스킬, 그러니까 parry는 엄청난 집중 수련의 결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진화를 이루어낸 상태였습니다. 이게 단순히 무기, 펀치 뭐 이런 것만 튕겨내는 게 아니거든. 나중 가면 악당놈들이 별의 별 수단을 다 갖고 오는데 마법이나 브레스, 공성병기 같은 것까지 죄다 튕겨내버리는 캡틴의 방패급 인자강 사기 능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걸 말로만 하려니까 뭐라 설명이 어렵네. 하여튼 한번 보셔봐. 진짜 추천해. 경지에 오른 초딩 반사를 무슨 만화 제한 같은 것도 없이 무제한에 가깝게 뻥뻥 날려대는데 사이다 패스 형님들도 배 터져 죽을걸? 그리고 솔직히 이 세계관 설정이 좀 똘초월드 같은 데가 있거든요. 엔간한 공격 스킬 생겼다 싶으면은 그걸로 개나 소나 나 A랭크요 B랭크요 움찔 움찔 이지랄을 해서 그런가 이제껏 그 누구도 기본 스킬이며 스탯에 이만큼의 근성과 노력을 투자할 생각을 못하고 있었다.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요딴 배경에 아마도 세계 최초 기본기 마스터라는 이레귤러가 튀어나온 셈이죠. 여기에 적응 못한 스킬빨 랭크충들이 버버대는 장면도 꽤나 볼만하고 연출이 고급지다고까진 못하는데 적어도 납득이 되는 수준이라 팬들 입장에선 이만하면 원작보다도 좋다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방영 당시 나름 인기가 좋았었긴 한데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제 리뷰를 보신 분들은 5화부터 정주행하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스포는 이쯤 해두고 간만에 성우 정보 한번 보죠. 주인공 노르의 성우는 하마노 다이키, 대표작은 체인소맨의 사무라이 소드, 의매생활의 마루 토모카즈, 블랙클로버의 발토스, 조단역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커리어를 쌓다가 최근 슬슬 비중 있는 배역이 늘어가고 있는 중견 성우입니다. 막 엄청난 연기력보다는 안정적인 느낌이 강한데 외모와 목소리의 갭이 상당해서 요즘 유명한 모 아이돌 생각이 좀 나죠. 흰붕이 린의 성우는 마에카와 료코, 대표작은 야케 토모자키 군의 나츠바야시 하나비, 데뷔 연도에 비해 커리어가 많진 않은 편인데 성격이 워낙 소심했던 탓에 극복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최근 활동이 많이 늘어난 추세라 관심 가지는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을 듯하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저번 착각하는 공방주에 이어 또 착각물 특집인데 이거 한 편 더 모이면 착각물 3대장 특집 한번 갑시다. 착각물 이거 좋더라 하는 분 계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도움됐다, 재밌었다 싶으시면은 알고리즘용 좋아요 한번 띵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뵙죠. 유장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